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양문교회에서 한 생명, 한 영혼 전도 축제를 갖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영혼 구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영혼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에 대한 우리가 깊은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주 앞에 인도하는 은혜가 여러분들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리라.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후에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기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거예요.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 명을 인하여 얻는 기쁨보다 더하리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 걸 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오지요. 잃은 자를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나타내는 비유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잃은 양의 비유가 나오고, 팔 절에서 십 절까지는 보면 잃어버린 드라크마 은전의 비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보면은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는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 가지 비유 가운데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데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는 잃어버린 것을 찾기 위해서 간절하고 애타게 찾는 모습이고, 두 번째는 결국에는 잃어버린 그것을 찾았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찾은 후에 이웃을 불러서 다 기뻐하면서 잔치를 베풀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웃과 잔치하면 먹고 마시는 그 비용이 아마 잃어버린 양이나 드라크마보다도 훨씬 더 클 텐데, 어찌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기뻐하고 좋아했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잃어버린 한 영혼을 다시 찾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들도 한 영혼에 대한 깊은 관심, 그걸 찾기 위해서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왜 그토록 잃어버린 것을 찾았고 찾았을 때에 그렇게 기뻐했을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잃어버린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밤중에 동전 하나가 땅에 떨어졌을 때에 그게 만약 십 원짜리라고 한다면 한두 번 찾다가 아마 그냥 포기하고 말았을 거예요. 아마 한 오백 원짜리였다고 한다면 좀 더 세심하게 찾았을 것이고, 만약 그것이 올림픽 기념하는 금화라든지 아니면 가돈 대대로 물려온 그런 보화 금전이라고 한다면 아마 애타게 찾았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잃어버린 동전의 가치에 따라서 그 찾고자 하는 마음이 달랐을 것이라 하는 거예요. 또 여기 양의 비유에서는 그 목자가 기르는 양이 몇 마리였어요? 백 마리였어요. 근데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고 나머지 아흔 아홉 마리는 다 안전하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목자는 어떻게 했어요? 뭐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리면 별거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고 찾아나서 애쓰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양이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소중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흔히 숫자나 비율에 속는 경우가 참 많아요. 다른 것은 몰라도 생명과 관계되는 것은 숫자나 비율로 따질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단 일 퍼센트라도 그것이 나와 관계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 그런 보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운동 경기에 있어서는 승률이 몇 할이냐 따져서 아, 그 정도는 괜찮다, 양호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전쟁은 승률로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열 번 승리했다가도 한 번 패전하게 되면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그거로서 끝장이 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률에다가 생명을 건다고 하는 것은 그래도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살 확률이 있으니 그렇게 생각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단 일 퍼센트라도 생명에 관계된 것은 소중한 것이라는 거예요. 사실 양 백 마리 가운데서 한 마리 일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아흔아홉 마리가 다 안전하게 잘 있다고 한다고 하면 아마 스스로 생각할 때도 아우, 양호하다. 내가 잘 관리하고 잘 기르는구나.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면 그 한 마리 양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실 거예요. 가령 우리가 구역을 돌볼 때에도 아홉 사람의 구역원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 실족하고 교회를 나오지 않고 교회를 떠났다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야, 여덟 명이 있으니 잘 관리하라고 얘기하겠어요? 아니죠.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고 찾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여기 은전의 비유, 드라크마의 비유를 살펴보십니다. 열 드라크마 가운데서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거예요. 한 드라크마는 당시 장정이 하루 노동에서 얻는 품삯, 이게 달란트와 같은 그런 가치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비씨 삼백 년경에는 한 드라크마가 양 한 마리 값이 한 드라크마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적은 돈이 아니죠. 그러나 사실은 중요한 것은 여인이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그 가치의 얼마라기보다도 머리에 이렇게 잘 엮어가지고 열 개를 이렇게 해서 머리띠로 묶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혼 선물을 받는다든지 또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준 선물이기 때문에 그 선물 가운데에 사랑하는 이의 마음이 담겨 있고 또 정성이 담겨 있고 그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얘기예요. 어떤 값으로 환산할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찾았을 때에 내가 잃어버렸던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라고 기뻐하면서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를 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이 여인은 다른 드라크마 백 개보다도 잃어버린 그 하나의 은전 드라크마가 그렇게 소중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소중한 선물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한 사람이 교회에 안 나와도 아, 이렇게 다른 사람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 양문교회는 수많은 사람이 모이고 있는데 그 한 사람 뭐 별거냐. 그 한 사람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이렇게 부흥하고 있으니 그 별거 아닌 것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주님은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찾기를 원하고 계시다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중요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영혼의 소중함을 말씀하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이건 도저히 세상의 돈의 가치로 따질 수 없는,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그래서 한 영혼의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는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알고 찾아 나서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마리 양의 소중함을 알았던 목자처럼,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의 소중함을 알았던 여인처럼 잃어버린 한 영혼, 내게 맡겨주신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안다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찾아 나서는 주님의 마음과 찾은 후에 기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쩌든지 간에 찾으려고 힘쓸 것이고, 그것을 찾아서 그 영혼을 주님께 드림으로 우리 주님의 기쁨을 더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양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잃어버린 영혼의 상태를 알기 때문이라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비유에서 나타나는 잃어버린 자의 상태가 각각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첫째로 여기 양의 비유에서 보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양이라고 하는 건 본질적으로 겁이 많은 짐승이라고 그래요. 다른 짐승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양은 시력이 나빠서 먼 곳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잃기가 쉽다는 거예요. 또 다리가 너무 짧다고 보니까 도망칠 수도 없고 또 빠르게 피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에게 있는 것은 뭐예요? 두려움밖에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은 혼자 양 무리에게서 떨어지고 나면 무서워서 울게 되어지고, 헤매다가 날이 어두워서 밤이 되게 되면 어느 바위 틈이나 숲풀 사이에 그냥 쭈그리고 앉아서 음메 음메 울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극한 상황에서 그 목자가 양에게 찾아가서 양의 이름을 부른다고 한다면 그 양이 얼마나 감격스러워하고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고 하면 우리 곁을 떠난 사람 중에 이 양과 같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났고 목자를 떠났지만 금방 후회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교회에 나오고 싶지만은 쑥스러워서 못 나오고 부끄러워서 못 나오고 미안해서 못 나오고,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간다고 한다면 얼마나 고맙게 여기고 반가워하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한 영혼에 대해서 전도 축제를 가지고 여러분 밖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소중하겠지만은, 그러나 밖에 있는 사람이나 잃어버린 한 영혼이나 똑같은 영혼인 거예요. 오히려 아, 우리 교구에서, 우리 구역에서, 우리 가족 중에서 나오지 않는 그 영혼을 우리가 찾아가는 게 더 쉽잖아요. 더 전도하기도 쉽잖아요. 그를 이끄는데도 오히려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전도하고 뭐 선물을 주고 뭐 이끌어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내가 정말 관심을 갖고 있었던 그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서 진심 어린 선물과 위로와 격려와 이끌다면 얼마나 감격스러우겠느냐 하는 거예요. 잃어버린 영혼의 상태를 우리가 알고 찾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드라크마는 전혀 감각이 없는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드라크마 동전에게는 은전은 생명이 없잖아요. 여인의 실수로 그저 잃어버려서 그게 농 밑으로 떨어졌든지 책상 밑에 떨어졌든지 어디 가구 방구석에 떨어져서 이제 먼지가 쌓이고 곰팡이가 슬고, 그래도 이 드라크마 동전은 감각이 없는 거예요. 자신의 위치가 어떤 것인지, 자신의 처지가 어떻게 됐는지 도무지 모르고 그저 먼지와 함께 묻혀 있는 거예요. 주인이 찾아와도 반가울 줄 모르고 나 여기 있어 하고 소리 질러서 찾기를 원치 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 곁을 떠난 사람 가운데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런 상태에 있는 영혼들이 있다 하는 얘기예요. 도무지 감각이 없어요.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야기를 해도 반가워할 줄을 모릅니다. 감격이 없습니다. 세상 어두운 데서 죄와 더불어 뒹굴면서 양심의 가책도 없고 교회를 떠난 것을, 믿음을 떠난 것을 후회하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있어야 할 자기의 위치를 모르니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영혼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직 그들의 심령 속에는 생명이 되시는 예수의 생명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런 사람을 드라크마 은전과 같은 무감각한 사람이라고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일지라도 찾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가서 예수의 생명을 그 무감각한 심령 속에 불어넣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구원해내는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오기를 소망하면서 찾아와 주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드라크마와 같이 무감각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 번째로 다시 찾은 기쁨을 알기 때문인 거예요. 이 두 가지 비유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은 찾아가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은 언제까지 기다린 것이 아니라 찾아 나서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기독교의 근본 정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만 계신 분이 아니라 직접 찾아 나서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오 절 육 절을 보세요. 또 찾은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아멘. 이 환호는 잃어버린 것을 찾은 고생을 해본, 찾는 고생을 해본 사람만이 느끼는 그런 기쁨일 줄 믿습니다. 양이 제 발로 돌아오기를 기다린 것이 아닌 거예요. 날이 이미 졌고 주변이 캄캄했지만은 우리를 떠난 한 마리 양의 그 소중함을 알고 찾기 위해서 온 산과 온 들과 가시덤불에 찢기고 몸이 찔려 피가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그 양을 찾는 사람의 심령만이 이 기쁨을 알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구절 말씀에도 보면 또 찾은즉 벗들과 이웃을 불러놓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드라크마를, 오늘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할렐루야. 이 감격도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온 방을 뒤지고 쓸고 노력한 사람만이 맛볼 수 있는 그런 기쁨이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찾은 그 감격, 기쁨을 여러분들이 누려보셨느냐는 얘기예요. 한 영혼을 다시 찾은 기쁨을 체험해 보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찾은 것에 동참하는 기쁨도 크지만은 내가 직접 쓸고 찾고 애써서 찾아낸 것, 온 산을 헤매는 것처럼 한 영혼의 생명을 찾아내기 위해서 갖은 어려움 다 겪고 찾은 그 감격, 기쁨이 오늘 우리에게 있느냐 하는 얘기예요. 교회를 떠난 사람 가운데 무감각하게 살고 있는 드라크마 같은 은전과 같은 영혼을 소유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찾아가서 권면하고 또 여러 가지로 깨우치고 예수의 생명을 불어넣고 그리고 교회에 그를 데리고 나왔을 때 그 감격과 기쁨이 얼마나 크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기 십 절에 보면 주님 또 말씀하시잖아요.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큰 기쁨이 되느니라. 이 한 영혼을 찾았을 때에 주님은 하늘에 있는 사자들, 천사들 앞에서 자랑한다는 거예요. 봐라, 양문교회 아무개 장로가, 아무개 권사가, 아무개 집사가 저렇게 잃어버렸던 영혼을 찾아왔어. 얼마나 감격스럽고 자랑스러우냐. 우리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자랑하시면서 기뻐하신다는 얘기예요. 어찌 보면 이 소중한 한 생명, 어찌 양과 비교할 수 있고 한 영혼의 생명을 드라크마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의 찾은 기쁨이라고 드라크마를 찾은 기쁨이 이렇게 크다고 한다고 하면 잃어버린 한 영혼을 다시 찾은 기쁨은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이런 기쁨이 충만하시도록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예배 드리는 것도 기뻐하시고 주님 앞에 소중한 예물을 드리는 것도 기뻐하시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사는 것도 기뻐하시겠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 주님에게 가장 크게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잃어버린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해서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나오는 것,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번 우리 양문 전도 축제에서 이런 기쁨을 주님께 드릴 수 있다고 한다고 한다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큰 일을 했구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만 해드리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마음의 소원과 우리에게 있어야 할 일들을 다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주님 앞에 데려오는 것, 주님의 가장 큰 기쁨이고, 이걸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주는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나가시기 전에 그 지난주에 나눠준 전도 그 생명이잖아요. 지금 아마 제 설교를 들으면서 먼저 마음에 탁 들어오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 전에는 함께 교회 생활했는데, 전에는 함께 예배도 드렸는데, 멀리 가서 이방 사람 전도를 나갈 거 아니고 그 한 영혼에 대한 관심, 그 적어내면 돼요. 어? 뭐 교회 선물도 준비했다고 하니까 선물로 가져가서 정성스럽게 드리면서 교회 나갑시다. 그리고 새로 시작합시다. 그 전도할 때 그 적는 것이 마음에 잉태하는 거예요. 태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유산하지 않도록 잘 해서 칠월 이일 날 주일날 모시고 나오면 한 생명을 구원하는 거예요. 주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일에 동참해서 오늘 이 부에 참석한 여러분 칠팔십 명이 다 한다고 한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박수하시면서 자랑스러워 기뻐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큰 기쁨이 뭐겠습니까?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 사람을 인하여 얻는 기쁨보다도 더하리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여호와를 기쁘게 해드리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드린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잃어버린 한 영혼 소중함을 알고 그들의 상태를 파악하면서 이제 주님 앞으로 찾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이런 큰 기쁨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양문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